더러워진 운동화 이렇게 빨아보세요. 먼저 신발끈 깔창을 빼주세요. 오십 도에서 육십 도의 따뜻한 물을 받아주세요. 베이킹소다를 종이컵 한 컵, 중성세제를 다섯 번 펌핑해주세요. 과탄산소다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과탄산소다는 강한 염기성과 물에 용해되면서 신발에 무리를 줄 수 있어 가급적 베이킹소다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거품을 낸 후 운동화, 깔창, 끈을 담가 오 분 정도 때를 불려주세요. 때를 불린 후 운동화 밑창과 딱딱한 부분은 강한 솔로 문질러주세요. 윗부분의 매쉬 소재는 부드러운 솔로 씻어주는 게 좋습니다. 세척 후 물로 헹궈주세요. 거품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헹궈주세요. 다시 물을 받은 후 구연산을 넣어 운동화를 일 분 정도 담가주세요. 이대로 건조하면 신발에 머금은 물이 많아 마른 행주나 걸레를 이용해 꾹꾹 눌러 물기를 빼주세요. 그리고 다시 마른 행주와 걸레로 운동화를 감싼 후 세탁망에 넣은 후 탈수해주세요. 탈수까지 마치면 자연 건조하기에 충분합니다. 혹시 내일 당장 신고 가고 싶다면 건조기에 전용 거치대를 이용해 건조하거나 이렇게 신발끈을 앞부분만 묶은 후 문에 끈을 걸쳐 닫으면 우당탕탕하지 않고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.